안녕하세요. 헵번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아이는 기생초입니다. 지금 꽃봉이 엄청 맺혔죠? 이렇게. 아, 그런데 굉장히 매력이 있네요. 천인국 같이도 보이고 꽃은 천인국보다 작, 약간 작습니다. 요 꽃봉 보이시나요? 굉장히 많이 피나 봅니다. 우와, 한 폭이거든요. 한 폭인데 이렇게나 지금 피지 않은 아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우와, 굉장히 매력 있네요. 코스모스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. 이 아이는 숙근이 아니고 한 해살이 아니면 두 해살이라고 나오더라고요. 검색해 보니까. 씨를 받아서 계속 키워야 되겠습니다. 이야, 눈에 확 띄는 그런 꽃이네요. 기생초였습니다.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